안녕하세요. 유쾌한 육아 치치야의 치맘입니다. 오늘도 몸과 마음이 힘든 노예 육아를 하지 않으셨나요? 노예 육아는 본인들의 몸과 마음을 다 바쳐 육아하는 것을 말해요. 내 아이가 존중받기 위해서 엄마가 지켜야 할 것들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해요. 끝까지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제가 설명드린 내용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첫 번째, 좋은 엄마가 되기 위한 강박을 버리세요. 제가 엄마가 되고 나서 세상에서 제일 힘든 일은 엄마로 살아가는 것, 그리고 아이를 양육하는 것이었어요. 엄마가 되고 나서 에너지를 아이에게 다 쏟고 있지는 않나요? 아이가 슬프면 엄마도 슬프고, 아이가 기쁘면 엄마도 기쁘죠.
그치. 빨리 더 빨리 빨리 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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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가 조금이라도 더 먹도록, 조금이라도 더 기쁘도록 엄마는 하루 종일 애를 써요.
어.
아이는 엄마 마음을 아는지도 모르게 잘 먹지 않고 청개구리처럼 행동하곤 하죠. 우리는 누구나 좋은 엄마가 되길 바래요. 하지만 모든 상황에서 똑같이 좋은 엄마가 될 수는 없어요. 주위에서 이래라 저래라 하는 육아 말고, 인터넷상에서 손쉽게 찾으면 나오는 검색 육아 말고 내 아이와 환경에 맞는 육아 방법을 찾고 나만의 기준을 만들어야 해요. 엄마와 아이에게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하면 서로 지치기 마련이라 좋은 엄마에 대한 기대를 낮춰야 해요. 두 번째, 아이는 엄마의 소유물이 아니에요. 내가 하지 못했던 일, 하고 싶었던 일들을 아이가 하도록 강제로 하지 마세요. 아이는 내가 아니에요. 아이를 위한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엄마의 욕심과 주변의 시선 때문에 아이를 힘들게 한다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세요. 아이가 성장이 느리거나 학습 능력이 떨어진다고 엄마가 불안해하고 초조해하면 아이는 그대로 느끼고 늘 불안에 떨며 자존감 낮은 아이로 성장할 거예요. 이 아이는 무엇을 해도 조심스럽고 실수할까봐 늘 떨고 있을 거예요. 엄마가 하라는 대로 다 하는 아이는 착한 아이가 아니라 자존감이 떨어지는 아이일 확률이 커요. 아이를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지 마세요. 아이를 존중해 주세요. 세 번째, 아이는 어른이 아니에요. 엄마들 중에 아이의 자세에 대해 스트레스 받아하고 답답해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이가 밥을 먹다가 흘린다거나 옷을 똑바로 입지 못한다거나 물건을 제자리에 가지런히 놓아두지 못하는 것은 아이가 일부러 그러는 것이 아니에요. 그 아이의 연령대의 신체 발달이 그 정도라서 그런 거예요. 아이를 다그치거나 아이의 행동을 막지 말고 아이가 스스로 해낼 수 있도록 옆에서 차분히 인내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세요. 엄마는 모든 것에 완벽한가요? 마찬가지입니다. 처음부터 완벽한 건 없어요. 네 번째, 나 혹시 우울증인가?
내 아이지만 아이가 미워 보일 때가 있죠? 독박 육아로 하루 종일 육아하고 엄마의 시간은 전혀 없고 또 요즘처럼 외출도 쉽지 않았던 시기가 있어서 자기도 모르게 우울감이 찾아올 수 있어요. 이 마음을 부정하지 말고 인정해야 해요. 우울증은 마음의 병이기 때문에 도움을 받는 것이 좋아요. 의사 선생님께 찾아가 지금 현재 나의 상태를 설명해 보세요. 저도 아이를 육아하면서 너무 힘들었던 시기에는 병원에 갔었는데 선생님께서 육아 우울증은 큰 병이 아니라 요즘 엄마들에게 다 있다고 하더라고요. 내가 내 마음 상태를 인정하고 나니 불안했던 마음이 점차 사라졌어요. 내 스스로 좋은 엄마가 되려고 애썼던 것을 그 강박을 조금이라도 내려놓게 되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가장 좋은 엄마가 될 때는 아이와 가장 편안한 관계를 유지할 때예요. 아이의 인생은 엄마가 책임져야 되는 게 아니에요. 바로 아이 스스로 책임져야 해요. 엄마는 아이를 굶지 않도록 해주고 편하게 잠 잘 수 있도록 해주고 계절에 맞는 시원하고 따뜻한 옷을 잘 챙겨주기만 하면 돼요.
거야.
아이가 성인이 되기까지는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며 잘 보살펴주며 성인이 됨과 동시에 스스로 독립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만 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노예 육아와 좋은 엄마 강박증에서 벗어나길 바라며 지켜야 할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요. 오늘도 육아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좋은 엄마 강박을 조금이라도 내려놓으시고 나와 내 아이가 조금 더 존중받을 수 있는 삶을 살길 바래요. 앞으로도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노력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